자, 올류각세 <laughs> 후려찬스 좋았다. 어? 야, 아이고, 역시 내가 여기서 꼴통짓을 했지만은 그래도 이 쎄뻑 자체는 좀 살아있나봐 형들. 어? 올류각세 좋습니다. <laughs> 어? 야, 이제 안 건드려야겠다. 올류각세 이천사백에 이천이백 넘었습니다. 그렇지, 악세가 좀 그래도 확실하게 받쳐졌어 이번에는. 자, 그러면 형들 남은 다이아로 장비 뽑기를 좀 진행을 할게요. 이거 해서 아데나도 좀 채우고 불칸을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기도 바꿀게. 기다려봐. 아데나를 좀 채우고. 어, 어차피 충전한 거기 때문에 영웅 하나 쏘 쎄뻑으로 떠줘라. 형들 여기서 영웅 구짜리 나온 사람 있어? 무기? 사또가 여기서 구짜리가 나왔다고? 아, 진짜? 대박이네. 사또가 여기선 손이 진짜 완전 살아있네 형들. 야, 제발 좋은 거 하나 주세요. 자, 삼백 개 채웠다. 아데나 천삼백만. 아, 마저 채우자 이거. 육천 개 마저 채우자고요 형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자, 여기까지 합시다. 어. 자, 이렇게 하면은 형들 씨피로다가 영웅무기 네 개 만들 수 있거든요. 그걸로 해서 무기 또 다 질러볼게요. 일단은 요번에는 칠이라도 쓰-, 뜨면은 좀 내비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자, 일단은 요런 거 당짜리부터 좀 질러볼게요. 육짜리 떴네. 일단 칠짜리 하나 떴고, 일단은 차례차례 하나씩 이거 하나 날리고, 그렇지. 그 다음에 육짜리 하나 또 날려버려. 그렇지. 자, 이 타이밍에 팔짜리, 아, 칠짜리부터 가자. 그렇지, 날랐고. 자, 팔짜리 여기서 구가 떠주면은, 자, 오짜리 날려버리고. 이게 왜 뜨냐고 이게. 아, 씨. 자, 이거 날라. 아, 또 왜 떠? 이것도 날라. 아우, 삼연타 뭐야? 타이밍 진짜 완전 죽어있네. 아, 좀 심한데? 그렇지, 세 개. 그렇지, 네 개. 제 복이죠 뭐. 어쩔 수 없습니다. 자, 다, 다, 다 분해할게요. 헤헤. 칠짜리 무기 하나 빼고. 자, 칠짜리 무기. 역시. 자, 형들 괜찮아요. 저에게는 씨피가 남아있습니다. 철퇴 다 깔게요. 육십일 퍼센트. 잠깐만, 이거 씨피를 채우자. 그러면은 형들, 어, 씨피를 만 이 퍼센트, 사 퍼센트씩 오르지. 그러면은 일단 세 번만 충전을 할게요. 그리고 네 개를 그냥 질러버리자. 아니, 이 희로애락을 갖다가 형님들도 같이 느껴줬으면 좋겠어. 어, 슬펐다가, 어, 웃었다가, 어? 아니 근데 진짜 씨피 때문에 현질을 더 하게 된다니까 진짜로. 자, 이거를 어차피 아데나 채울 겸 해서 장비 뽑기 여기서 씨피를 채울 겸 해서 하겠습니다. 이거 하나만 더 채우게. 씨피. 오, 이런 거 떴으면 좋겠다 진짜. 그럼 다섯 개 질러버리기 그냥. 야, 많이 떴어. 자, 끝. 여기까지. 형들, 여기서 내가 전설 무기를 뽑을 수 있느냐 없느냐 또 갈려. 어제도 내가 무과금을 갖다가 얼마나 놨는가. 어? 바로 그냥 팔짜리부터 질러버릴게요. 그냥 빠꾸 없어. 떠라! 에이씨, 팔짜리. 그렇지. 일단 영웅템 하나.
두 개 날라가고. 세 개. 아이, 안되네, 안돼. 죽어있네. 자, 여기까지 하고. 자, 일단은 좀 화살통을 <clears throat> 승급을 해서. 방패 지금 제가 형, 형들 지금 칠짜리 끼고 있거든? 어, 뭐야, 이거? 에이씨. 자, 보자. 씨피에서 전부 다 뽑았지. 그럼 지금 몇 개야? 네 개. 자, 네 개 할 수 있어. 여덟 시나 아홉 시부터 싸운다고요? 일단은 그럼 그 전에 조금 최대한 할 수 있을 만큼, 있을 만큼 조금 spec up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올 유각세 띄워놨으니까 일단 요것만 해더라도 오늘 spec up을 한 거 아니야, 형들. 근데 클라터 형, 내가 아까 방송 초반에도 얘기했지만은 우리 그 저기 어, 숙제 주신 그 대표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싸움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. 싸움 해야지 그러면. 자, 일단 제작해서 축대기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. 한 번에 오. 그렇지. 오. 그렇지. 느낌 좋아. 오! 오! 연타 다, 다 오 뜨냐? 에이씨. 오. 그렇지. 일단은 칠만 떠도 좋은데, 아, 제발 좀 잘 떴으면 좋겠다, 정말로. 오! 아, 왜 안 뜨는 거야? 또 저, 저젤 발라야 되네. 한 번에 뜨겠지, 이번에? 아, 제발. 어제도 형들 진짜 팔짜리 무기를 날리고 맨날 내가 진짜 이거 전설 무기 얻으려고 많은 노력을 해봤지만은 진짜 안 떴어. 요번엔 좀 기대 좀 하겠습니다. 제발 오짜리 뭐, 아, 뭐야. 왜 안 떠? 요번에 떠야 되는데. 아, 돈을 좀 최대한 아끼려고 아데나가 너무 들어가니까 조금씩 사는 거야. 오. 야, 진짜 아데나를 또 이렇게 잡아먹어버리네. 응? 제발. 오. 그렇지. 하, 속썩이는 무기부터 갈게요, 형님들. 제발 나라를 구하자. 까진 놈들 혈맹을 내가 구할 수 있다. 오늘 spec up 제대로 해야 된다, 진짜로. 자, 제발 엔엑스게임즈 관계자 형님들, 대표님, 저에게 리모컨 엔엑스게임즈 카오스 모바일의 가오를 좀 내려주십시오. 리모컨 한 번만 딱 눌러주세요. 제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가겠습니다. 고!
주홍이님 별풍선 일곱 개 감사합니다.
아, 자, 일단 육 내비, 요거 속썩이는 무기들은 항상 이렇게 쏙을 썩인다니까. 자, 아래 거 무기들 계속 연속으로 갈게요. 자, 가자! 하.
주홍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또 충전해야 돼. 또 충전해야 돼. 나 미치겠네. 자, 형들 그냥 무기 살게요. 더 이상 도전 안 하겠습니다. 그냥 딱 이거 백 개만, 백 퍼센트만 씨피 채우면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. 그만할게요. 진짜. 아, 나 진짜, 진짜, 저 진짜 못하겠어요. 진짜. 백 퍼센트 채우려면 또 얼마나 쳐야 되는 거야, 이거. 어? 사십 번 뽑기 해야 되는 거 아니야. 지금 십오 퍼센트, 사 퍼센트씩. 야, 무조건 사는 게, 사는 게 싼 거네. 어? 아니, 칠도 안 텄어. 칠도. 아. 자, 일단은 그냥 무조건 오짜리 무기 쓸게요. 그냥 이거 뭐 답이 없네요. 그냥. 어? 아, 그냥 형님들 그냥 뭐 빠르게 깔게요. 뭐 이거 쬐고 할 필요도 없고 어차피 영웅템 안 나오니까 일단은 쓰다가 무기 매물 나오면 사, 사겠습니다, 형들. 자, 나머지 한번 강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죽어있네, 죽어있어 진짜 완전히. 어? 날러. 그렇지. <laughs> 자, 이제 전부 다 꾸길게요 그냥. 아이 참 진짜 오히려 씨 안 뜨니까 시원하다 시원해. 자, 이거 일단 재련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련할 것도 하나밖에 없네. 방어구 이거라도 한번 해봐야겠다 형들. 이거 하나 아까 얻었으니까. 아, 뭐야. 어? 튕겼어. 이거 뭐 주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? 리모컨 눌러줬나 설마? 응, 아니래. 에이 참 진짜. 야, 이거 칠 강 뜨면 진짜 리모컨 눌러주는 거 아니야 형들? 잠깐만, 왠지 느낌이 진짜 내가 저번부터 한 번씩 느꼈던 건데 한 번씩 튕기고 나면은 어? 해주더라고. 진짜 씨, 여기서 한번 레전드 한번 써보자 진짜. 오, 그렇지. 바로 칠. 뭐냐 이거? 야, 제발요. 그러면 그렇지. 씨. 어차피 형들 나 방패 칠짜리였어. 어, 괜찮아. 어. 자, 형들 씨피로다가 전설 마지막 도전 갈게요. 나 전설 한 마리 남았거든. 풀, 풀 컬렉션 채울게. 이제 의미도 없다. 어, 까는 맛도 없어. 아, 어떻게 근데 일단 오무기를 써야지. 어? 자, 형들 이거 하고 운양 갈게. 자, 일단 풀전설만 채울게요. 어? 그래요, 나 멍청하다. 왜? 아이씨, 진짜 존나 슬프네 진짜. 인생이 갔다가 씨바 진짜. 아니, 적당히 안 떠야지. 어? 지금 좆됐어요. 다음 달 카드값 지금 내가 볼 때 한 이천만 원 나와. 아니, 일단은 풀전설 가서 확실하게 spec up 된 걸 보여주자. 일단, 일단 이천사백 넘었잖아. 어? 그렇지. 뭘 룰루 기분이 어때요 지금. 어? 승질나 죽겠어. 무과금 나왔고. 어쩔 수 없어. 오검 써야 돼 지금 형. 방법이 없어 방법이. 최소 두 번은 돌려야 되는데 팔십육 퍼센트니까. 이거 봐, 씨피 때문에 돈을 더 쓴다니까 형들.
에이씨, 하나도 안 뜨냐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와, 합성은 진짜 창렬이다, 창렬이야. 어? 자, 일단은 내가 형님들 없는 거 전설 일단. 자, 전설 강림 백십 퍼센트거든? 이 로로키들만 안 나오는 건가? 아, 나오는 건가? 보자. 칼리, 명사수 달에, 그 다음에 푸른기사 엘시드, 이것만 안 나오는 거잖아. 자, 볼게요. 그래도 여치여치 어떻게 해서 어? 풀전설은 채운다. 맞지? 인어공주 로로키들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. 자, 풀전설입니다. 에휴 씨. 자, 끝. 자, 뭐야, 풀전설 채웠는데 뭐 올라가는 게 없냐? 끝이야?